유하 유하. 자, 선생님들, 자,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유튜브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인피니티 킹덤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또 돌아온 인피니티 킹덤 유하 유하. 일단 오늘, 아 뭐야 잠시만, 뭐야 갑자기 연맹. 진짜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습니다. 하, 방송 시작하자마자 야 이것 좀 이거 알려주세요. 이거 이거 알려주세요. 아니 방송 시작하자마자 잠시만, 이게 뭐야 잠시만. 아, 방송 키자마자 이게 뭐 후드려 맞는다고요? 네? 후드려 맞는다고요? 그건 좀 아니 아니 나 가면 그 상조님이나 유명하신 분들 올까봐. 아니 왜 왔어? 왜 왔어 잠시만. 알겠어 알겠어 잠시만. 나 이게 아닌데 오늘 하려고 했던 게. 아, 멋진 모습 보여주라고? 아 봐봐. 아 봐봐 왔어. 바로 오냐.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군사만 다 갈렸어. 아 사십 렙 오늘 갈라 했는데 아 병사 갈렸어. 근데 여러분들, 아 잠시만 멘탈 털렸어 지금. 오늘 할 컨텐츠에 잠시만 사십 성 찍기 이런 것도 할까 싶었는데 아 지금 자원 다 써가지고 성 아 휘말렸다. 이게 아닌데. 무튼 아이 저건 저거고, 어우 컨텐츠 하자 컨텐츠 하자. 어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라 가지고 나도 깜짝 놀랐다 여러분들. 나 오늘 사료나 뿌리라고요? 아 사료 뿌리는 건 당연하고, 아니 여러분들 그거 있는 거 알아? 지금 웹툰 있는 거 알아? 웹툰 선생님들? 와 이거 아시는 분 있어요? 혹시 나는 인피니티 킹덤 웹툰 보신 사람? 이거 웹툰 보신 사람 있어? 여러분 이야기가 들어있어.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따로 정리해놨어. 그래서 그런 게 있어. 처음 알았다고? 야킹, 지맨, 브이아이피, 에코가 들어가 있는 웹툰이 여러분들 나와 있어요. 근데 그게 영문판이라 가지고 해석이 어렵잖아. 그래서 내가 해석해왔어. 그래서 내가, 내가 더빙하려고. <laughs> 내가 여러분들 내가 더빙 <laughs> 영어라고 해가지고 내가, 내가 읽어줄게. 아니 너무 잘 만들어가지고 야킹이랑 지맨이랑 그 에코랑 그 스토리가 히스토리가 잘 들어간 그런 웹툰이더라고. 나 깜짝 놀랐어. 아마 오늘의, 오늘 이렇게 일이 벌어, 벌어진 것들도 웹툰으로 만들려고 하시나봐. 해석 믿을만 하냐고요? 나만 믿어.
진짜 나만 믿어. 내가 진짜 눈물나게 삼국지로 만들어준다. 진짜. 아, 미쳤다, 여러분들. 그럼 어디 한번 시작해볼까요? 인피니티 킹덤 동화 스토리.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웹툰의 주인공이에요. 여러분들은 이 게임의 주인공이라고. 근데 이게 무슨 소리니? 이거 계속 아까부터 불타는 소리가 들리. 아, 그래. 내성 불타는 거 아니지? 어, 나 쉴드 좀 확인해보고. 어, 그렇지. 여섯 시간 남았구나. 음, <laughs> 깜짝 놀랐어. 내성 불타는 소리인 줄 알고. 일단은 내 게임사 선들이 만들어졌는데, 와, 진짜 여러분들 기가 막혀. 혹시 이거 보신 분 있으세요? 이거 보신 분. 근데 나 여기서 조금 아쉬운 거 있다. 여기서 이게 야킹을 있잖아. 이거 보신 분, 이거 봤어 여러분들? 야킹이 남자로 나와요. 저 여잔데. <laughs> 어디서 보냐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어떤 느낌? 자, 자, 해석해 볼게요, 선생님들. 아, 역시 이게 바로 해석해 볼게요. 옛날 옛적 Once upon a time. 판 깨지 말고요. 자, 루카스타. 루카스타 여러분들. 이 빈용이 가져온 유적 쟁탈전에 대한 최신 업데이트입니다. 유적 쟁탈전에 대한 웹툰이야, 여러분들. 그래서 밑에 보면 짜잔! 여기, 아니 이게 야킹이, 야킹 써져 있지, 여기 왼쪽에. 이게 야킹이야. 아니 옛날에는 내가 좀 넣어봤어. 야킹. <laughs> 아니 이게 말이 돼? 저는 선생님 제가 이렇게 생겼다고요? 이거 좀 약간 문제가 있나? 이게 어떻게 제 얼굴이죠? 이게 야킹, 이게 쌈돌림. 지맨 얼굴도 있어. 지맨 얼굴도 있어. 아니 남자 아니라니까. 어. 그래서 어떤 내용이냐면 한국 인플루언서가 이끄는 동맹은 강력하고 단결되어 있다. 그들은 총 열다섯 개의 도시를 몇 시간 만에 점령했다 란 뜻이에요. 어. 아니 근데 이거 진짜, 그리고 그리고 심지어 이거 와이아이케이로 써져 있어. 와이에이케이인데, 아 진짜 선생님 이거, 아하, 너 와이에이케이고 저는 여자입니다. 긴 머리 좀 이렇게. <laughs> 어, 아, 아, 음, 그래요. 네, 인피니트 킹덤 여자 맹주예요. 저, 최초 여맹주. <laughs> 그래가지고 자, 여기 보면 비타스의 플레이어는, 위에 보면 비타스의 플레이어는 홍콩 top 플레이어인 마이키 연맹을 중심으로 결집했다. 네이버 어디서 검색하냐고? 제가 단톡방에 올려드릴게요. 아니 근데 잠시만, 이거 누가 썼나요? 마이키는 잘생긴 사람임에 틀림이 없다라고 써져 있는데, 죄송한데 내 사진은 남자 사진으로 그려놓고 마이키는 잘생겼다고, 아, 티더블유 연맹장 잘생겼다고 써놨네요. 어, 이거 맞나요?
그래가지고 뭐라 써져 있냐면 선생님들, 더블유티씨 오전 열 시까지 이드비아는 어느 지도상의 어느 도시도 점령하지 않았다. 이드비아가 다른 두 왕국을 곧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구십칠 서버에 와서 이드비아를 지원해주세요 라는 웹툰이에요. 첫 번째야, 하야. 이게 첫 번째. 어, 이게 첫 번째하고, 그리고 두 번째. 이게 많더라고, 여러분들 생각보다. 이제 나온다, 지코님. 아니, 이제 나온다, 지코님. 음. 또다시 유적 정탈전에 대한 최신 업데이트. 어. 로드 자비스는 루슬란의 에오포리의 단독 공격을 준비했습니다. 그렇죠. 네, 로드, 로드 자비스. 그리고 여기가 우리입니다, 선생님들. 티더블유케이 연맹장. 티더블유, 여러분들, 이거 수능 듣기 평가예요? <laughs> 어, 아니, 좀 실수할 수도 있지. 영어 하다 하다 그렇게, 와, 영어 잘한다고, 여러분들. 여기 뭐 뭐라 써져 있어. 이게 야크야. 한국 연맹인 야크는 재빨리 대응했고 그가 공격을 시작한 지 몇 초 만에 그를 둘러쌌습니다. 이런 뜻이야. 이게 우린 거지. 이게 나, 이게 만두빵, 이게 델루, 이거 홍영철 선생님. <laughs> 이거 우리야. 어. 여기 써져 있고, 아니 야크라고 써져 있어. 여기 야크라고. 여기 하, 아니, 야크라고 써져 있어. 우리가 둘러쌌대. 음. 야크 대원들은 자비스를 함께 공격했지만 모두 자비스의 강력한 주둔군에 맞춰 실패했습니다. 우리가 악역이야? 무튼 자, 유튜브 선생님들, 자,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고 인피니티 킹덤 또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음. <laughs>